안녕하세요, 콘입니다. 오늘은 색종이로 피카츄를 접을 건데요. 오늘 준비물은 버터지 그릴 거, 색연필, 사인펜, 그리고 눈, 코, 입과 귀를 그릴 네임펜이나 사인펜. 잘 안 나올까봐 이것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새끼 피카츄를 그릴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큰 피카츄를 접을 거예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제가 지금 손이 모기가 엄청 물려서 칼라물을 발라왔어요. 그리고 펴서 삼각형을 두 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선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펴서 이렇게 한 다음 네모가 사각형이 이렇게 되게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귀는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접어서 귀가 될 부분이니까 그냥 막 해도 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막 칠도 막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눈을 그릴 건데요. 이렇게 저는 입을 이렇게 그릴 겁니다. 눈을 이렇게 그리셔도 되는데요. 저는 제목 그렸어요. 그래서 할게요. 하면은 이렇게 되시죠? 그리고 이거 색연필이나 사인펜을 이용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코와 입이 있는 곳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clears throat> 불터지는 데까지만 하고 살짝 이렇게 보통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clears throat> 반대쪽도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다음에 혹시 몰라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입과 눈이 안 보이게, 입과 코, 눈이 안 보이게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깔끔하게 해주고요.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똑같이 접은 다음에 여기 바닥에 대 부분이 이렇게 해서 껴주세요. 껴서 꾹꾹 눌러주시고 반대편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편을 하지 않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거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로 바람을 불 겁니다. 잠깐만요. 잘 안 되시는 부분은 이렇게 전에 했던 부분처럼 막 쭉쭉 눌러주시면은 잘 되십니다. 이렇게 됐는데요. 정말 귀엽죠? 이번에는 작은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것도 마찬가지 아까처럼 사각형으로 접고 <clears throat> 꾹꾹 눌러서 접어주시고 펴서 아까처럼 똑같이 삼각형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해주시고 아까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왠지 큐하는 모습인데요. 똑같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암이랑 똑같은 볼터치를 해주시고요. 아까처럼 이렇게 여기 코까지만 하고 입술은 그대로 이렇게 하고 아까처럼 똑같이 똑같은 모양이 되었습니다. 아까 전에 하라는 부분처럼 꾹꾹 이렇게 정말 미니미니할 것 같죠? 이렇게 해주고요. 노는 타입이 좋아서 더 노는 것만 맨날 종이나 요리 아니면 가루국 동생 돌리기 할 겁니다. 여러분도 양띵 팬이시죠? 그러면은 제가 양띵님 전화번호와 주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미니 피카츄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